보다 보면 저절로 쌓이는 기업 지식, 오늘은 KTNG입니다.
부자 되세요.
KTNG는 한국 담배 산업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주로 담배와 인삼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KTNG의 주가를 살펴볼까요? 10년은 이런 모습, 3년은 이런 모습, 1년은 이런 모습, 3개월은 이런 모습이네요. 여러분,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 피던 담배를 끊을까요? 만약 그렇게 쉽다면 금연 캠페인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KTNG는 경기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 경기 방어주입니다. 하지만 코로나19와 같은 사건으로 시장 공포를 조성해 주가 하락을 초래하곤 했네요. 먼저 KTNG는 강력한 브랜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KTNG는 국내외에서 유명한 담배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KTNG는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활발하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점은 유의하세요. 최근 금연 추세가 높아지면서 담배 시장의 규모가 축소될 수 있으며 이는 KTNG의 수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부의 담배와 관련된 규제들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투자하는 여자에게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어보세요.